안녕하십니까. 할렐루야. 오늘은 저는 전도를 이렇게 합니다. 75번째 여러분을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시죠? <laughs> 저는 항상 주 안에서 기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clears throat> 말씀을 오늘은 준비했어요. 모든 사람들이 너나 할 것 없이 다 자기 중심으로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응? 우리가 부부들도 부부 사랑한다고 사는 부부들도 다 상대적이고 자기 중심으로 살고 있죠. 그리고 또 부모 자식 간에도 그런 것 같아요. 처음에는 상대적이 아니겠죠. 아기 때 이제 엄마 아빠 없이는 살 수 없다고 할 때 그때는 희생을 하고 다 응? 주고 있지만 그 애들이 커서 이제 또 부모에게 좀 무관심한다거나 그럴 땐 또 뭐랄까 애증이라고 할까? <laughs> 또 미운 감정 뭐 그런 것 같은 게 다 느끼고 말하고 하는 것을 봤습니다. 이렇게 자기 중심으로 살고 있는 것 자체가 죄인 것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 계셔요. 하나님이 중심이시고 불변하는 분이시고 인간은 하나님의 그 중심의 반경에서 살고 있는 존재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중심이시고 인간은 하나님을 위하여 존재하는 하나님이 만드신 그런 피조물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개개인의 마음속에는 다 자기가 마음속에 자기를 위해서 존재하는 하나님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를 위해서 죽으신 하나님, 그런 말들을 <laughs> 하고 있잖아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가지고 응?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죽어주신 하나님, 나만이 중심이 되고 되어 있기 때문에 성경을 인간 중심으로 보기 때문에 인본주의로 보기 때문에 엄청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하고 교회는 나왔으나 믿음 생활을 하나님 뜻대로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겨우 깨닫는다면 이삭이 100배의 축복을 받았다. 나도 그렇게 살아서 그렇게 축복을 받고 싶다라는 생각을 한다든지, 하나님이 모세를 들어 쓰신 것처럼 나도 그렇게 하나님께 들어 쓰임 받고 싶다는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죠. 그리고 다윗을 위대한 왕으로 그렇게 또 만들어서 써주신 거, 그런 거 보고 또 부러워하고 그렇게 되기를 원하고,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신앙생활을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착각하고 있는 거죠. 예수를 잘 믿고 싶은데 어려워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중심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내가 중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렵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인간의 사람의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건으로 성경에 쓰여 있는 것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고 계시는가를 우리는 보려는 마음으로 성경을 보며 이해해야 될 것입니다. 창세기 1장 1절에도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하신 거잖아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하셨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어가 하나님인 것을 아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아시죠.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은혜 받으시라고. 그래서 사람을 주인공으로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고 체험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성경은 물론 사람 얘기가 없다는 것이 아니에요. 노아 얘기도 있고, 또 아브라함 얘기도 있고, 이삭도 야곱도 요셉도 이런 모든 등등의 많은 사람들이 얘기들이 나오고 있죠. 근데 신약에도 12제자의 얘기가 나오고 있고, 바울 얘기가 얼마나 또 훌륭하게 많이 나와 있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의 일이 쓰여 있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우리가 먼저 그것을 알고 있어야, 알고 신앙생활을 해야 우리가 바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장 1절에도 그랬죠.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이렇게 말씀 나왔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주어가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이 초점이에요. 계시록 1장 1절에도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렇게 시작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은 주인공이 하나님으로 되어 있다는 것을, 그래서 성경을 볼 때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목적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그리고 믿음 생활을 할 때 우리는 똑바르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일을 하고 이런 일을 원하고 계시구나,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될 수 있죠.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모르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모르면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우리는 수고하고 살 수 있는 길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 유명한 오병이어의 이적이 있잖아요. 그것도 그런 것을 보고 아, 나도 이렇게 없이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이런 이적을 보고 나도 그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도 하고 기도도 하고 그러죠. 그 이적이 일어난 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말씀으로 축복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는 창조의 말씀이 어떤 만물에 임하면 그 만물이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적이 일어난 그 이유는 하나님의 창조의 말씀으로 축복하셨기 때문에 그런 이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의 말씀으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는 깨달아야 우리는 왜곡해서 하나님을 왜곡하지 않고 우리 믿음 생활을 왜곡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에 내가 동참하는 것이 믿음이요, 그 일에 내가 거부하면 그것을 불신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주인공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주인공이라는 그것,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일들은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농부가 씨를 뿌릴 때는 결실을 얻기 위해서 씨를 뿌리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사람을, 인간을 창조하신 것은 씨를 뿌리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하나님의 결실을 추수하려는 강력한 하나님의 의지가 성경에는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싹이 나고 이삭이 나고 결실을 하고 추수하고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싹이 났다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율법을 주심으로 인간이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는 살 수 없음을 가르쳐주는 것이고, 결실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고, 이 엄청난 축복을 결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수한다는 것은 종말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모르면 죽음만을 향해서 달려가는 거예요. 응? 불신자들은 저주를 향해서 지옥을 향해서 진격해 가는 것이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향해서 진격해 가는 것입니다. 인간이 해야 되는 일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에요. 요한복음 6장 28절 29절에 보니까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사오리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예수께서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이렇게 말했어요. 이런 사실은 모르고 으쌰으쌰 암만 하고 사람들끼리 교회 안에서 좋아하고 이런 일 저런 일 봉사 하는 것, 이런 것을 알고 해야 그게 열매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쓰여 있다고 말했죠. 요한복음 5장 39절에도 그렇게 말씀이 나와 있죠. 왜냐, 너희가 성경을 읽을 때에 거기는 이 성경은 나에 대하여 쓰여 있는 것이라고 요한복음 5장 39절에도 기록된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를 보낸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요. 사람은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의 생애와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그의 부활과 승천과 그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믿는 것이 인간이 할 일이에요. 인간이 할 일입니다. 이것이 믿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 재림, 재림 예수를 그런데 우리는 얼마나 기다리고 있습니까? 바울은 15장에 고린도전서 15장에 다시 오실 주님을 만나는 일이 없다고 하면 부활도 헌금하는 것도 봉사하는 것도 다 헛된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와 영광을 같이 받기 위하여 하나님의 후사가 되었으니 고난도 더불어 받아야 된다고도 말했어요. 그런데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기도하기를 원치 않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깨닫고 동참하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을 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때문에 소망을 갖고 살기를 원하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복받기는 원해요. 하나님이 복을 창조하시는 분인 줄은 아니까 그렇겠죠. 그래서 주님 만날 날을 고대해야 되는데 주님이 더 늦게 왔으면 좋겠어요. 이건 아니죠. 우리가 믿음이 있으면, 예수를 믿는다면요. 주님이 어서 속히 오시옵소서 우리는 그분을 사모하고 기다려야 되는데요. 그래서 삶 이렇게 주님 만날 날을 고대하며 삶의 의미를, 삶의 가치를 갖고 있지 않고 교회는 다니는 게 문제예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요한복음 6장 28, 29절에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를 증거하기 때문에 우리의 존재가 의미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이렇게 두는 것도 바로 우리가 존재해야 할 그 의미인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를 믿는 일을 하며 이 복음을 모르는 자들에게 이 복음을 전해주기에 주고 그 영혼을 살리고 예수님의 피값을 찾으며 천국은 확장되며 이런 일을 위해서 우리가 이 땅에 더 살 이유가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방금도 말씀드린 것처럼 요한복음 5장 39절에도 이 너희가 성경을 읽거니와 다 바로 나에 대해서, 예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니라 라고 얘기했고, 요한복음 8장 18절에도 예수가 예수를 증거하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응? 내가 십자가에 죽은 것이 너의 죄가 용서받는 것이라고 내가 나를 증거하러 왔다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요한복음 15장 26절에도 성령도 예수를 증거하신다고 말했어요. 응? 5장 33절에도 침례 요한도 그렇게 말했고, 8장 56절 아브라함도 그렇게 말했고, 응? 요한복음 1장 45절에도 모세가 율법에서 기록한 그 말씀도 예수를 증거하는 말씀이라고 했어요. 응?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은 빼놓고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는 것은 위험한 거죠. 속는 거죠. 응? 그리고 이단이 되기 쉬운 거예요. 하나님 뜻대로 예수 믿지 않고 자기 감정대로, 자기 기분대로, 자기 생각대로 예수를 믿게 되는 건 그것은 정말 위험한 거죠. 그래서 신부와 신랑이 빠진 결혼식을 우리는 보지 못했어요. 그렇게 우리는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관심을 빼놓으면 암만 교회 다녀도 우리는 헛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이 뭘 말하는 건지 우리는 정확히 알아야 기도를 해도 허공치는 기도를 하지 아니하고 우리는 값진 인생과 영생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를 작정하였다라고 말했어요. 응? 여러분들도 잘 아는 것처럼 얼마나 그분은 로마의 시민권이 있고 가말리엘 문화에서 학문을 배웠고 율법을 능통했다고 말했잖아요. 그러신 분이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예수 외에는 알지 않기를 작정했다는 거예요. 그것이 알맹이요. 그것이 우리 인생의 전부가 되어야 우리는 정말 이 땅에서도 하나님 앞에 가서도 우리는 행복할 자격이 있습니다.
창세기 2장 17절에 선악과를 따먹고 그 불순종했죠. 그래서 원죄를 짓게 되는데 그 불순종한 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단번에 죽게 만들었죠. 그래서 예수님을 깨달을 때마다 우리는 용서받은 기쁨이 우리 심령 안에서 용솟음 쳐야 그것이 진짜입니다. <laughs> 진짜 믿음을 가진 자입니다. 그래서 자기 만족을 위해서, 자기의 감정을 위해서 사는, 똑똑하게 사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자기가 똑똑한 거지 하나님 보실 때 너 똑똑하다 이렇게 하시진 않잖아요. 나의 삶의 존재 이유가 예수에 있어야 그 진짜 똑똑한 거라고 주님은 생각하시고 저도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보면 많이 있죠. 뭐 세상에 안 믿는 사람들도 많고 믿는 사람 가운데도 자기 감정을 위해서, 자기 만족을 위해서, 자기가 무엇을 얻기를 위해서 예수를 믿는다고 이용하는 사람들 참 비참한 존재이죠. 불신자들 가운데도 요즘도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이재명과 그 무리들 얼마나 비참하고 안타깝습니까? 아휴. 그래서 우리는 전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모르기 때문에, 그와 같은 사람들이 돈이면 단줄 알기 때문에 100년도 못 살고 하루 밥 세끼 먹고 살기를 많은 국민들을 그렇게 괴롭히며 국민들을 이용하며 대장동이고 뭐 백현동이고 또 뭐 어디고 어디고 뭐 줄줄이 나오는데 얼마나 비참하고 불쌍합니까? 창세기 3장 14절 15절에는 사단을 대표하는 뱀이 나오죠. 그 뱀을 하나님은 더욱, 그 뱀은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종신토록 흙을 먹을지니라 이렇게 말했어요. 15절은 여인의 후손이 나와요. 그 여인의 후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에요. 아까 그랬죠? 요한복음 5장 39절에 성경을 너희가 알거니와 읽거니와 이 성경은 나에 대한 것이라 라고 요한복음 5장 39절의 말씀을 해드렸죠. 그러니까 이 여인의 후손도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창세기에서부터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가 사단을 멸망시킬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창세기 4장 15절에도 가인이 아벨을 시기 질투해서 죽였죠. 그래서 죄 없는 아우를 죽였으니 너도 죽어라 라고 하나님은 하지 않았어요. 구원의 표를 주사 용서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셨죠. 그 구원의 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죽어 마땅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있기만 하면 우리는 끝없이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앞에 우리는 무릎을 꿇으면서 감사를 깨달으면서 변화가 일어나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성경 첫 장에서부터 끝까지 쓰여 있는 거예요. 구약의 도피성에 나오죠. 민수기 35장 12절로 25절에 이스라엘 자손도 타국인도 살고자 하는 사람은 도피성으로 가면 다 살고 있는 거예요. 이 도피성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한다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사람을 살려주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선지자도 말하고 있고 율법도 말하고 있고 제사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직접 오셔서 예언자들이 선지자들이 율법이 말하는 그것이 예수님이심을 직접 보여주시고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면 죄 용서받고 살 수 있다고 말씀해주고 있지 않아요? 이것이 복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 속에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열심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과 용서와 축복과 언약의 계획, 응? 이런 것이 다 여기 예수의 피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화의 길이 열려 있는 거죠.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피 흘려 주신 것은 천지 창조보다 위대한 거예요. 천지 창조는 하나님이 말씀으로 있어라 있어라 하니까 있었죠. 그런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우리를 구원하는 길에는 예수님께서 그 추악한, 더럽고 추악한 매일매일 죄를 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용서하신 데는 하나님 자신이 직접 육체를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 중한 고초를 당하시면서 피 흘리시기까지 행하심으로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셔 주셨으니 천지 창조보다 위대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구원은 사람에게는 가장 쉬운 것이요, 하나님에게는 가장 어려운 것입니다. 하나님이 피로 값주고 우리를 사셨어요. 이것이 복음이잖아요. 그래서 자살은 구원받지 못하는 거예요. 왜? 지가 이미 우리는 피로 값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 됐는데 지 것도 아닌데 지가 목숨을 끊습니까? 그래서 구원받지 못하는 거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은혜가 우리의 영혼과 정신과 육체와 우리의 모든 인격 속에 충만하게 있으므로 우리는 그때부터 주님의 일도 하고 봉사도 하고 헌금도 하고 그렇게 나갈 수 있는, 구제도 할 수 있는 그렇게 능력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를 믿는 일, 이것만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하나님의 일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